안녕하세요. allroundgolf 배지원 프로입니다. 오늘 라운드할 구장은 팔십 대의 쓴맛을 보여줬던 힐드로사이씨씨입니다. 코스는 버치로 시작해서 파인으로 끝나는 십팔 홀 코스입니다. 원래 이렇게 좀 단기간에 같은 코스를 또 찍지는 않는데 여기는 정말 제가 속상해서 한 번 더 찍은 겁니다. 최근에 갔다 온 날의 기록이고요. 아, 이날은 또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플레이는 블루티나 백티를 왔다 갔다 할 거고요. 일 번 홀입니다. 오르막 파포에 삼백사십 미터. 네, 좀 바람 소리가 좀 세죠. 바람이 좀 많이 불긴 했고요. 오늘은 kpga 프로지망생 심요엘 선수랑 같이 플레이했습니다. 자, 음, 구력은 한 오 년 됐고요. 저한테 배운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었습니다. 자, 세컨 샷입니다. 피칭 웨지. 네, 이 홀은 좀 맞바람이 불고 있었으니까 넉넉하게 쳤고요. 이어지는 버디팟. 어우, 첫 홀부터 기분 좋은 버디입니다. 최근 영상에 첫 홀 버디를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은 몇 타에 끝날까라는 걱정이 되는 첫 홀 버디입니다. 어, 계속 좀 안 좋았었죠. 자, 다음은 파파이브입니다. 오른쪽에는 해저드가 있고요. 사백구십 미터. 음, 약간 페이드가 걸리면서 페어웨이 우측에 떨어집니다. 다음은 세컨 샷입니다. 삼 번 우드. 네, 약한 맞바람이 불고 있었던 이 번 홀입니다. 다음은 웨지샷. 네, 핀대로 잘 쳤고요. 사이드 스핀 걸리면서 우측에 세웠습니다. 버디 펫. 어우, 이 번 홀까지 버디입니다. 확실하게 복수전이라고 해가지고, 어, 칼을 갈고 온 느낌이 좀 나죠. 끝까지 유지가 되는지가 제일 중요한 관건이죠. 다음은 삼 번 홀입니다. 파포 삼백팔십 미터입니다. 지난 영상의 팔십 대 영상에서는 여기서도 거의 티샷 미스가 제일 많았던 홀이고요. 다음은 피칭 웨지입니다. 세컨 샷. 음, 세컨을 좀 우측으로 밀어쳤네요. 왼쪽 벙커가 좀 무서웠나 봐요. 먼거리 버디 펫. 음, 그린이 좀 어렵죠. 다행히도 파로 막았고요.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아, 퍼터가 어렵다.
이 홀이 아마 포퍼팅 했었던 홀이었던 걸로 기억했어요. 아주 좋지 않은 기억이 났던 삼 번 홀이었고요. 다음 사 번 홀 파포입니다. 삼백육십 미터. 네, 우측으로 좀 밀렸는데 뜻밖의 행운이었고요. 다음 피칭 웨지.
버디 펫. 아, 넣을 수 있었는데 생각보다 강하게 맞았습니다. 좀 강하게 맞으면서 라인을 좀 덜 타면서, 어, 위로 지나갔고요. 이날은 좀 이렇게 파펫을 할 때도 정말 집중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쓰리 퍼팅이랑 포 퍼팅을 많이 했던 구장이라서 좀 더 집중을 했었던 하루입니다. 음, 코스가 좀 워낙 길고 어려운 쪽이라서 그린도 좀 까다롭고 그래서 좀 더 집중했고요. 다음 파쓰리입니다. 내리막 피칭 웨지. 네, 피칭 웨지로 완전 하이볼로 공략했고요. 핀 옆에 세웠습니다. 버디 펫. 내리막입니다. 아, 이것까지 넣었어야 되는데 쓰리 언더가 아쉽네요. 야, 아쉽게 파로 마무리하고요. 이걸 길게 못 치네요. 아, 이걸 아쉽습니다. 다음은 블루티 플레이라서 좀 짧은 파포가 됐습니다. 사백 미터입니다. 네, 이 홀은 이제 조금 뒷바람으로 들어가는 홀이었고요. 다음 세컨 샷 구 번 아이언. 네, 약간 왼쪽으로 당겼습니다. 이어지는 버디 펫. 제가 이번 육 번 홀을 치면서 느꼈던 게 있어요. 지난 영상을 자꾸 얘기하게 되는데 힐드로스 아이씨씨는 백 티가 정말 길고 어려운 겁니다. 제가 블루를 치는데 조금 더 확실하게 쉬운 느낌이 나더라고요. 백 티와 블루가 이십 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그 이십 미터도 엄청 좀 크게 와닿았던, 어, 매번 홀을 쳤습니다. 다음은 칠 번 홀의 백 티보다 한 십 미터 앞에 있는 티 박스의 파쓰리입니다. 이백 미터 삼 번 아이언. 아, 이건 반대로 백 티가 좋았던 아, 것 같아요. 차라리 유틸리티를 쳤을 텐데 이렇게 좀 밀렸습니다. 웨지샷. 네, 핀 때 좀 짧게 떨어졌는데 우측으로 좀 새면서 먼 거리 파펫입니다. 아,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좀 세게도 치고 많이도 보고 이렇게 또 애매한 파펫이네요. 이런 것도 또 못 넣고 더블 보기 할 수 있습니다. 지난날에 그 아직 악몽이 있기 때문에. 자, 보기 펫. 네, 다행히도 아, 이건 넣었네요. 투 언더 반납하고요. 원 언더 내려왔고요. 다음은 짧은 파포입니다. 여기서는 아마 기억이 생크가 났던 기억이 있어요. 이전 영상도 보고 오시면 좀 더 재밌게 보실 겁니다.
티샷 아주 좋았습니다. 가운데 다음은 팔십 미터입니다. 이게 내리막 라인이 좀 있었고 공이 좀 더 갈 거라 생각을 했는데 좀 짧게 떨어지면서 언덕 맞고 못 갔습니다. 자, 버디펫. 이 오르막을 지나면 내리막입니다. 아, 너무 짧았어요. 파펫입니다. 내리막 심합니다. 나이스입니다. 아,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생각이 있었던 파펫이었는데 아주 집중도가 좋았습니다. 음, 엄청난 파세이브를 했고요. 다음은 내리막 파파이브입니다. 육백 미터. 이 홀도 굉장히 가운데로 공략을 잘했습니다. 다음은 삼 번 우드입니다. 아, 약간 밀리고 열렸어요. 그래서 거리 손해가 좀 많았을 거고요. 다음은 오십이 도 웨지로 서드샷. 네, 핀트 좀 앞에 떨어지면서 거리감 좋았습니다. 이어지는 버디펫. 아, 여기도 라인이 정말 많았어요. 또 많이 지나가고요. 내리막도 좀 셌고요. 이날 그린 스피드가 이 점 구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파펫입니다. 이렇게 구 번 홀을 파로 마무리하면서 원언더파로 전반 종료했습니다. 다음 십 번 홀입니다. 약간 오르막에 파포 삼백오십칠 미터입니다. 아, 이 홀은 좀 맞바람도 세서 좀 더 보낼라다 보니까 조금 드로우가 좀 잘못 걸렸고요. 다음 칠 번 아이언. 확실하게 좀 바람이 불다 보니까 크게 잡았는데 땡겼습니다. 땡기고 다행히도 언덕을 맞고 좀 우측으로 튀어가지고 이렇게 어프로치입니다.
와, 진짜 잘 쳤다.
제가 생각보다 랜딩을 조금 우측을 많이 봤더라고요. 애매한 파펫. 그래도 퍼팅 미스가 그 아까 짧은 버디 펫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좀 서비스 홀에 가까운 파파이브입니다. 뭐 짧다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는 홀이죠. 드라이버. 약간 이것도 손목이 좀 돌아간 느낌으로 훅이 좀 났습니다. 다음 삼 번 우드입니다. 거린 짧지만 오르막 때문에 핸디가 좀 많았던 홀이고요. 이렇게 세컨을 당겨가지고 그린 앞에 벙커에 들어왔고요. 거리 사십 미터의 서드샷, 벙커샷입니다.
스윙 크기는 오십 미터 정도 하는 스윙이고 이제 모래를 어느 정도 칠 건지를 선택하는 겁니다. 다음 버디 펫. 내리막 세요.
와,
완벽하게 아주 멋있는 버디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제가 좀 제일 싫었던 홀입니다. 저 왼쪽에 벙커가 이백오십팔 미터입니다. 짜증나는 거리입니다. 티샷. 아, 저길 피하자고 생각했는데 들어갔네요. 아, 다행히도 이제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래도 이백오십구 미터 정도 나온 거죠. 음, 기분이 좀 좋지 않아요. 아, 좀 라인이 안 좋아서 어, 좀 스탠스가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큰 클럽을 잡았습니다. 구 번 아이언. 중심도 뒤로 쓰러지지 않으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최대한 쳤고요. 이렇게 쳐도 좀 짧았습니다. 버디 펫. 네, 그래도 아, 이게 티샷의 미스를 좋은 세컨 샷으로 퍼팅으로 파로 마무리했고요. 아, 이 홀 저 벙커 넘어가는 게 참 아쉽습니다. 제 개인적인 목표는 좀 넘어갔으면 좋았는데 피하거나, 네, 뭐 골프가 다 제 맘대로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죠. 다음은 파쓰리입니다. 백팔십칠 미터의 사 번 아이언. 네, 페이드는 걸렸는데 약간 푸시 페이드입니다. 핀대보다 좌측 출발을 못해가지고 이렇게 좀 그린 미스했고요. 어렵지 않은 어프로치입니다. 훅라인이고 짧은 거리의 어프로치입니다. 랜딩은 좋았지만 슬라이스 라인 타고 오른쪽 갔습니다. 다음 파펫. 아, 두 번째 실수 나왔습니다. 이런 퍼팅을 아, 벌써 두 타를 잃은 거죠. 숏퍼팅으로 두 타를 잃었죠. 아, 이렇게 아, 쌓이면 큰 건데 자, 집중해야죠. 다음은 우측 dogleg의 파파이브입니다. 오백삼십 미터. 조금 공격적으로 쳤습니다. 처음 한번 와봤던 구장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잘 찔러 넣었고요. 다음 삼 번 우드. 음, 끝에서 약간 밀려가지만 네, 일단은 공은 있었고 서드샷입니다.
와, 미쳤다.
핀 앞에 떨어지면서 스핀이 잘 걸렸고요. 이어지는 버디 펫입니다.
어, 나이스 버디.
좀 자신있게 쳤습니다. 이렇게 버디를 네 개째 기록합니다. 다행히도. 자, 내리막의 파쓰리고요. 아, 오른쪽에 핀이 있는 위치에 full fade shot 공략입니다.
타겟 라인에서의 왼쪽 출발을 pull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fade는 우측으로 휘는 볼을 얘기하는 거니까 왼쪽 출발에 우측 공을 친 겁니다. 아, 좀 안쪽 샜고요. 파펫. 이렇게 저희들은 좀 더 이 볼의 출발 라인과 공의 구질을 정하면서 공을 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성적이 나오지 않나 싶은 어, 샷이었고요. 다음 파포입니다. 삼백육십 미터. 음, 이것도 좀 마음에 안 들었어요. 약간 푸시로 나가면서 fade입니다. 아, 그래서 러프고요. 피칭 웨지. 가볍게 치다 보니까 조금 잔디에 걸렸습니다. 버디 펫. 여기도 갑자기 기억이 났어요. 쓰리 퍼팅 했던 기억이. 자, 애매한 거리입니다. 파펫 바로 진행하고요. 그래도 이날은 거의 두 클럽씩은 매번 바람이 불었어요. 옆바람이든 맞바람이든 뒷바람이든. 아주 양호한 라운드 하고 있었고요. 샷 느낌이 좀 좋았던 하루입니다. 다음은 좀 긴 파포입니다. 사백이십 미터고요. 네, 아주 티샷 가운데로, 가운데로 향했습니다. 다음은 육 번 아이언. 아, 이게 우측 간 이유 알고 계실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왼쪽 벙커에 집어넣었죠? 그래서 보기했으니까 우측으로 한번 쳐봤습니다. 쳐봤습니다 보다는 갔습니다가 맞겠죠? 네, 파펫입니다. 음, 나이스 파를 기록했고요. 두 발거리의 짧은 파펫이었습니다. 다음은 약간 우측으로 돌아가는 파포인데 마지막 파포입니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 네, 페어웨이 지켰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이트 fade를 공략했고요. 다음은 칠 번 아이언. 이것도 왼쪽 벙커가 확실히 좀 부담되는 홀입니다. 우측으로 좀 밀었네요. 다음 버디 펫. 어, 미리 휘네요. 미리 휘어요. 이렇게 마지막 홀 보기 기록 하나요? 파펫입니다.
아, 마지막 홀 파로 기록하면서 그래도 스코어 카드가 좀 빨갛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플레이. one under, one under, two under 기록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제가 복수전이라고 생각하면서 공을 쳤는데 음, 확실히 일단 블루티에서 치다 보니까 스코어가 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블랙티를 쳤으면 한참 오버파를 치지 않았을까 하는 어, 힐드로사이 씨씨였습니다. 워낙에 또 구장 관리도 잘 돼 있고 생각보다 거리도 멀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출발했는데 그래도 구십 분 안쪽에 한 시간보다 조금 더 걸리지만 짧은 거리를 또, 어, 교통편을 자랑하고 있고요. 코스 상태나 그린 컨디션 너무 좋았던 구장의 두 번째 라운드가 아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고요. 아, 이렇게 또 못 치면은 다음에 또 와야 되나 싶었는데 한동안 안 찍고 싶습니다. 힐드로사이는. 음, 너무 좋았던 구장 잘 마무리해서 기분 좋았습니다. 다음 라운드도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